스티브, 호문쿨루스 괴담 알아?
뭐라고? 호모피테쿠스?
호, 문, 쿨, 루, 스.
그게 뭔데?
전설로 내려오는 이야기야. 어떤 한 연구자가 실험을 시작했어.
잘 나오나? 아이쿠. 됐다.
호문쿨루스는 라틴어로 작은 사람을 의미하는데 남자와 여자가 있어야 임신을 하고 아이를 낳을 수 있잖아. 호문쿨루스 실험은 남자의 정액만 있으면 되는 실험이었어. 이 실험에서는 정액과 달걀을 섞어서 생명이 태어나는지 그 실험을 기록하고 진행했는데 그 연구자는 호문쿨루스의 건강이며 상태, 심지어 집도 안 가고 연구실에서 지냈어. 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? 호문쿨루스가 담긴 병이 움직이기 시작한 거야. 그 병에서는 인간의 형체와 가까운 생명체가 태어났는데 그 순간부터 연구원은 보이지 않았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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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알고 보니까 호문쿨루스가 먹은 거지. 근데 이상한 점이 있었다? 호문쿨루스는 자기가 먹은 그 연구원의 모습으로 몸을 바꿨어.
그래서 어떻게 됐는데?
그 뒷 얘기는 비디오가 사라져서 어떻게 됐는지는 몰라. 다만 우리가 사는 이 공간에 같이 섞여 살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얘기지.
근데 나 예전에 나랑 닮은? 아니, 똑같은 사람 본 적 있는데. 아주 예전 일인데 아마도 만나기 전일 거야. 이곳에 온 지 얼마 안 돼서 작은 집 하나에 작은 텃밭 정도에 있었는데 씨앗 심고 물 주고 그렇게 관리하고 있는데 누가 날 쳐다보는 느낌이 들더라고. 한 번은 자고 있는데 쳐다보는 시선이 느껴지기도 하고 그래서 확인하러 밖에 나가보기도 했어. 그런데 뭐 보인 건 없었지.
야, 그러면 어떻게 너랑 똑같은지 닮은지 알아?
그거야 다시 집에 들어갔는데 위에 창문이 있는 집이었거든. 거기서 쿵쿵 두드리는데 못 보겠냐?
야, 아무튼 조심해. 그러다 호문쿨루스 만나면 그대로 가는 거야.